저는 서울에서 자취 중인 30대 직장인입니다. 본가에서 나와 자취를 하다 보니 아침, 점심, 저녁을 다 해결해야 되고 안 쓰던 지출도 늘어나서 고정 지출을 줄이려고 노력 중입니다. 월급과 적금은 정해져 있고 생활비를 아낄 수밖에 없어서 출근하는 날 점심은 간단히 먹고 있습니다. 대부분 출근길에 김밥이나 빵을 사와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점심 비용은 3,000원에서 5,000원 나오는 것 같아요. 최근 물가가 올라서 회사 주변 식당들도 1,000원씩 올랐습니다. 점심에 식당을 이용하면 8,000원에서 9,000원이 기본인데 이 정도면 꽤나 절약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출근하는 날 아침은 먹지 않아서 무지출입니다. 대신 저녁밥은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점심, 저녁 둘 다 아끼는 건 너무 가혹해서 저녁 식사는 꽤나 후합니다. 퇴근길에 그날그날 먹고 싶은 음식을 포장해 오거나 시장에서 반찬을 사오기도 하고 고기도 자주 구워 먹습니다. 요리는 잘하지 못해서 간단한 재료를 골라 조합해 먹습니다. 요리보단 조리에 가깝습니다. 자취를 하며 고민거리 중 하나가 오늘 저녁은 또 뭘 먹을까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 부모님이 해준 밥을 먹는 게 정말 편했던 거구나 합니다. 본가에서는 잘 차려진 집밥을 먹었고 식사 후엔 설거지도 하지 않은 편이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30이 넘도록 요리도 청소도 빨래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네요.